환경 소음 속 방치된 불쾌한 소리, 당신의 가족이 위험에 처할 수 있습니다. 불쾌한 소리의 사회적 영향. 현대 사회에서 환경 소음은 우리 주변에서 점점 더 심각한 문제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그 속에는 쉽게 인식하지 못하는 불쾌한 말소리가 숨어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우리가 일상에서 느끼는 불안감과 스트레스를 증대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소음에 노출될 때 불쾌감을 느끼지만 이는 단순히 신체적인 불편함을 넘어서 심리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 불쾌한 소리가 단순한 말소음일 경우 누군가는 죽어 꺼져와 같은 저급한 욕설을 배우고 거리낌 없이 그것을 반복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 심지어 어린 아이들조차 그러한 말들을 서슴없이 뱉을 수 있는 사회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방치된 불쾌한 말소리의 심각성. 이러한 불쾌한 말소리는 가해자와 피해자 간의 경계를 모호하게 만들고 피해자에게 심각한 고통을 안겨줍니다. 특히 가해자는 가족, 이웃, 공사장, 인부, 택배기사와 같은 일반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들은 피해자의 일상에 지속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들은 아무런 거리낌 없이 가해자로 나서며 그 결과 피해자는 심리적 압박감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특히 소음 피해는 단순히 듣는 것에 그치지 않고 신체적, 정서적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불쾌한 소음에 장기간 노출될 경우 불안장애, 우울증, 심리적 불안 등이 발생할 수 있으며 이러한 문제가 누적되면 더 심각한 신체적 질병으로 발전할 위험이 크다고 합니다. 환경 소음의 사례. 환경 소음 속에서 발생하는 불쾌한 말소리의 예시로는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정 장비를 사용해 생활소음에 섞인 혐오스러운 발언을 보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행위는 단순한 소음 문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피해자가 사회적으로 소외감을 느끼고 정신적 고통 양상이 심화되도록 만듭니다. 게다가 이 문제가 개인에게만 국한되지 않음을 인식해야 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